코로나19가 확산하면서 일상회복의 다음 단계로 가지 않고 4주 동안 특별 방역 대책이 시행됩니다. 추가 접종을 확대하기 위해 방역 패스 유효 기간은 6개월만 인정하기로 했습니다. 코로나19 변이 오미크론이 여러 나라로 빠르게 확산하고 있습니다. 일부 국가의 입국자를 통제해도 국내 유입은 시간 문제라고 보는 전문가들이 많습니다. 대통령 선거를 100일 앞두고 실시한 KBS 여론조사에서 민주당 이재명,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 지지율이 각각 35.5%로 똑같이 나왔습니다. 호감도 조사에서는 두 후보 모두 비호감이라는 응답이 많았습니다. 광주를 찾은 민주당 이재명 후보는 경제, 민생 대통령이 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는 세종시를 찾아 정권 교체의 바람을 일으키겠다고 말했습니다. 경찰의 신변 보호를 받는 여성을 스토킹하고 살해한 혐의를 받고 있는 김병찬이 검찰로 넘겨졌습니다. 김병찬은 우발적 살인을 주장하지만 경찰은 보복살인 혐의를 적용했습니다.
전국의 코로나19 위험도가 최고 단계를 나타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일상회복 2단계 시행을 유보하고 4주간 특별 방역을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남아공에서 오미크론 감염자가 급속히 확산 중입니다. 세계 여러 나라가 방역 고삐를 다시 죄고 있습니다. 오미크론 감염 증상은 대부분 경미하다는 게 남아공 현지 의사의 진단입니다. 하지만 전파력이나 백신 효과 등에 대한 우려는 가시질 않습니다. 이재명 민주당 후보는 자신의 목표가 경제와 민생 대통령이라고 밝혔습니다. 국민의힘의 소상공인 50조 원 손실 보상도 받아들인다며 당장 방안을 찾자고 제안했습니다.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는 선대위 출범 후 첫 일정으로 충청권 방문에 들어갔습니다. 자신은 충청의 아들이라며 중원에서 정권 교체에 신호탄을 쏴올리겠다고 밝혔습니다. 대장동 의혹을 수사하는 검찰이 곽상도 전 의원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화천대유에서 거액을 약속받았다는 이른바 50억 클럽 수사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